안녕하세요. 오늘은 말랑이 거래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초대한 친구가 있거든요. 여기 지금 제 앞에 있는데 지금 들고 있어서 보여줄 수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얘기하다시피 할 겁니다. 자, 시작하시죠.
그럼 저는 먼저 하세요.
제가 먼저요?
네.
아, 네. 저는 그럼 이 하트 팝잇.
그럼 전 하트는 하트로.
네. 저는 수락이요.
저도 수락이요.
예. 이러다가 계속 똑같이 바꾸는 거 아니겠죠?
그럼 이제 제 차례인가요?
네.
저는 간단하게 이 오렌지색 말랑이.
저도 간단한데 이게 조금 딱딱해요. 그래서 캐치볼 그런 거고요.
그럼 전 수락이요.
저도 수락이요. 저기 이러다 수락으로 끝나는 거 아닙니까?
이제 송지우TV님이 하세요.
아, 네. 전 그럼 이걸로.
그럼 전 이 팔찌로 하겠습니다.
수락이요.
그럼 저도 수락이요. 이제 송지우TV님이 하세요.
응? 아까 전에 제가 했지 않아요?
송지우TV님.
그러면 저는 이 팽랑해 도장입니다. 네 가지 도장이 있어요.
저는 지금 팝잇수가 부족해서 전 그냥 피규어로 하겠습니다. 저는 거북이요.
추가할 거예요? 아니면 수락할 거예요? 어떻게 할 거예요?
전 수락이요.
저도 수락이요.
이번 제가 먼저죠.
네.
저는 이 클리어 슬라임.
클리어 슬라임이요?
어쨌든 이 치즈 슬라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그럼 이 클리어 슬라임.
전 수락이요.
저는 수락이요.
다음은 송지우TV님이 하세요.
자, 이거 이쪽에 이렇게 색깔 바꾸면 이렇게 나타납니다.
우와.
그럼 저는 이 뱀이요.
축하해요.
그럼 저는 제가 파충류 매니아여서 이것밖에 없는데 또 다른 거북이 피규어요.
아, 네. 수락.
저도 수락이요. 우와. 그럼 이제 제 턴인가요?
네.
그러면 저는 이 유니콘 가방 팝잇이요.
아, 그러면 저는 제가 지금은 이거밖에 안 남았습니다. 지금 거래한 것 중에는 이 귀여운 악어.
아, 귀여워. 전 수락이요.
저도 수락이요.
아, 귀여워.
오.
그럼 이제 송지우 TV님이 하세요. 네, 그럼 전 마지막은 안 터지는 대왕 말랑이에요.
그러면 저는 이거.
파란색 슬라임이에요?
네.
그럼 저는 수락이요.
저도 수락이요.
우와. 맞다. 그래서 오늘 말랑이 거래가 끝났네요. 어쨌든 구독과 꾹꾹.
좋아요 꾹꾹.